어떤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말씀을 듣던 중에 죄각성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알고, 그래서 정말 중생과 회심과 거듭남, 중생, 회심, 거듭남의 개념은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우선 이 중생과 회심을 경험했어요. 그럼 그걸 누가 기뻐할까요, 진짜? 이미 중생과 회심을 통해서 존재가 변화된 자들이 그걸 기뻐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들을 볼 때. 그리고 그 주인, 그 하나님의 잔치에 그 사람들이 동참하게 되는 거죠. 본문에 나오는 하늘의 의인들은 바로 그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요, 거듭난 성도들, 회심한 성도들, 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그런 성도들과 하나님 이야기를 나눌 때 살아있음을 느끼고요, 진짜 행복감을 느낍니다. 세상에서 견딜 수 없는 행복과 만족감. 그리고 그분들과 신령한 이야기를 나눌 때 천상의 기쁨이 느껴져요. 하늘의 기쁨들. 그게 저에게는 그게 숨 쉬는 느낌이에요. 마치. 그러니까 지금은 숨을 참고 있는 느낌이고, 그러니까 지금 말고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갈 때는 숨을 참고 있다가 그런 교제를 할 때 이제 진짜 내가 살아있구나. 아, 내가 숨을 쉬는구나. 내가 진짜 말을 하는구나. 내가 진짜 이 속에 있는 말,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건데 이제 하는구나. 그전엔 벙어리인 거예요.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 말하는 거는 그냥 듣는 거죠. 그냥 거기에 맞춰서 말하는 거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아니에요, 사실. 그런 걸 느낍니다. 왜냐하면 거듭난 자들에게는요, 세상과 구별되는 영적인 마음이 분명히 생겨요. 경향성이. 그래서 그 같은 결, 한 성령 안에 있는 그 신적 어떤 은혜, 그 천상의 은혜를 나눌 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하나님 생각만 24시간 하고 나는 진짜 그렇게 살고 싶다. 난 그렇게 막 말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싶다. 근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런 말을 해요. 가끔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랬지만 다른 분들에게도 하나님 잘 믿는다라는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하나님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나는 하나님 생각만 해 24시간. 나 하나님 얘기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못 참다가 한마디 하는 거예요. 저도 그게. 그러면 어떤 사람은 <laughs> 그래요. 그러면 알았어. 앞으로 하나님 얘기할 때는 하나님 얘기한다고 말해줘. 그러면 내가 이제 준비를 하고 하나님 얘기할게. 이렇게 말해요. 그거 아니에요.
꼭 하나님에 대한 신학적 교리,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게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냥. 근데 이 일상적인 삶 속에 하늘의 정체성이 깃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점과 말하는 결이 달라지는 거예요. 바라보는 데가 달라지니까. 그 정체성으로 관점이 전환된 자들이 신령한 하늘의 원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는 거예요. 저는 이런 관점으로 하나님 생각을 온전히 한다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세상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합니까? 다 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는 거예요. 성령이 내주하시잖아요. 변개치 않고 나가지 않으신다면서요. 한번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은 <laughs> 항상 내주하신다면서요. 그 성령과 한번 교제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누리는 것입니다. 그 정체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관점으로 하나님 이야기를 온전히 나누고 싶은 거예요. 분명한 것은 여러분, 중생과 회심한 자만이 이 정체성으로 삶의 방향성이 변화될 수 있고요. 실제 삶 속에 신앙이 자연스럽게 녹아져서 하나님 생각을 24시간 하면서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이 바뀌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그들이 중생받은 자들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 너무 기쁜 거예요. 이제. 와, 저런 사람이 있었네. 저기 있었네. 그래서 그 주인의 잔치에 참여를 한다니까요. 이게 오늘 본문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마음으로 대화를 해요. 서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성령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교통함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들을 형제, 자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안에서 거듭난 자들의 잔치는요. 그래서 몇 날 며칠을 이야기해도 끊이지 않고 그 은혜와 감사가 더 격양되고 커집니다. 찬양이 사그라지지 않아요. 그 이야기들이 결코 냉랭하지 않아요. 했던 얘기 또 하는구나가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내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나누는 얘기예요. 지금. 내 고백이지만 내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분의 영광됨이 나타나는 것, 그 교제고 그 간증이고 그 대화이기 때문에 이건 지겨운 대화가 아닌 거예요. 그냥 피상적이고 식상한 진부한 대화가 아닌 거예요. 살아있는 대화인 거예요. 그분의 영광이 그들을 더욱 살아있게 하는 거예요. 그 순간이 숨 쉬는 것 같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에 가면 맨날 하나님만 찬양한다는데 하루 이틀 3일도 아니고 평생 영원토록 아니, 여기서도 지겨우신 분들 있잖아요. 하나님 또 하나님 또 찬양, 거기 가서 어떻게 평생 하시려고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정체성이 아니에요. 이 땅에 존재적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존재적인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생과 거듭남이 이제 없다면, 그러면 없다면 다른 사람이 구원받은 것을 사람은 기뻐하지 않아요. 그렇게 기뻐할 타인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새신자 전도축제 같은 거 우리 행사했을 때 예전에 많이 다른 사람들이 태신자 데리고 오잖아요. 근데 그걸 정말 내 영혼이 구원받은 것처럼 막 기뻐서 그 영혼께 합니까? 오히려 그냥 이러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서 이거 한번 해주고 그냥 마음 따뜻한 내 마음 한번 전해주고 그 선이잖아요. 그 선. 오히려 그리고 나는 못 데리고 왔으면 아유 저 집사님 데려왔는데 뭔가 주눅 들고 왠지 내 마음 <laughs> 이렇게 눌려. 아니 같이 기뻐해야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왔는데 왜 내가 눌리냐고. 어? 왜 내가 속상하냐고 지금. 뭔가 이상하잖아요 이게 지금. 그렇다니까요. 그러나 중생받은 자가 새롭게 중생받은 자를 정말로 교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면 그 잃어버린 영혼이 정말로 이게 중생을 받은 걸 내가 보게 된다면 그 기쁨은 타인의 기쁨이 될 수 없어요. 나의 기쁨이 됩니다. 실로 나의 기쁨이 됩니다. 사람은 정말 기쁠 때 어떻게 되냐면요, 손해를 봐도 아깝지 않게 돼요. 정말 기쁘면 그렇게 돼요. 양을 찾은 주인 첫 번째 비유, 오늘 두 번째 드라크마를 찾은 여자, 또 우리 다음 주 세 번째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마음이 그랬다는 거예요. 양 한 마리 찾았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양 한 마리에 <laughs> 비교할 수 없는 큰 잔치가 열려요. 그 비용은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 드라크마 하나를 찾는데 밤새도록 그거 등불 그게 더 비싸다니까요. 그 방바닥 다 뒤지고 그 수고 그 열심, 야간 수당 더 받아야 되잖아요. 하루 일당보다 더 하다니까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기쁘니까 손해를 봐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옛날에 저번 2002년도 얘기를 저는 너무 기억에 각인돼서 그 순간이 월드컵이 항상 얘기를 하는데, 그때 2002년 월드컵 때 경기 보러 갔다가 저희 아내도 그때 있었는데 라면 먹으러 갔었어요. 그러니까 라면을 먹고 경기장에 갔었던 것 같은데 그 라면집 아줌마 공짜로 주더라고요. 아니 그때 치킨집에서 막 이탈리아 승리한 거 막 8강 4강 올라가니까 막 치킨 그냥 다 쏘고, 불경한 말이지만 호프집에서 맥주 쏘고 주인이 막 그랬지 않았어요? 손해 봐도 인간은 너무 기쁘면 상관없어요. 그게 진짜 기쁜 거라고요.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누군가를 도울 때 정말 기쁘면, 그 영혼이 정말 소중하면 안 아깝잖아요. 근데 그런 눈이 아니면 <laughs> 뭔가 주면서도 이게 뭔가 이렇게 좀 그렇잖아요. 이 지점인 거예요. 그러기에 본문은요, 정리를 탁 해드릴게요. 한 영혼이 중생과 회심하면 이미 중생과 회심한 자들이 주 안에서 그 기쁨에 동참해서 잔치에 참여하고 함께 기뻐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아직 잃어버린 양, 내가 잃어버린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이라고 이제 가정을 할게요. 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아, 내가 잃어버린 양인, 내가 잃어버린 지금 드라크마네, 내가 잃어버린 집 나간 아들이네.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 지금 여러분의 중생과 회심 거듭남의 역사를 누가 간절히 원하겠냐는 거예요. 물론 첫 번째는 주인이죠. 주인이 찾잖아요, 지금. 그리고 그 주인의 기쁨에 동참하는 중생과 회심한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이 진정 기뻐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거듭난 성도들과 하늘의 천사들 나오잖아요. 기뻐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만큼 다른 영혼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더 이하도 아니에요. 내가 딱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경험한 만큼 그 사랑이 다른 영혼들을 바라보게 되고 그 영혼들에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일 수 없어요. 사람은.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의 행동이 결국 그 사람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 모두 잃어버린 자였죠. 세상에 왔을 때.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모두 주님께 찾음 받은 자가 됐고 또 찾음 받아야 할 자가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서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 성도들을 위해서. 찾은 자들을 위해서, 앞으로 찾을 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계시고, 또 그분의 성령은 이미 찾은 자들 안에서 그 마음이 또 흔들리지 않도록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계십니다. 내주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간절히 구하는 자들의 소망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이 오늘 설교에서 이것을 반드시 이것은 꼭 기억하십시오. 이제 내가 주님을 부르짖는 자라면 그 자들의 소망은 뭐냐면요, 세상 부모는 혹여 잃어버린 자식을 끝내 찾지 못할 수도 있어요. 자식 잃어버리고 찾지만 못 찾는 부모 있죠. 또 어떤 부모는 어쩔 수 없이 자식을 버릴 수도 있습니다. 다 이해해요. 인간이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늘 아버지께서는 그 울고 있는 자녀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확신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저는 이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는 자들을 못 본 채 하지 않으셔요.
그분은 그 울고 있는 양을, 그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그 돌이킨 그 둘째 아들의 마음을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찾아내셔서 자신의 기쁨에 더 많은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것. 이것이 잃어버린 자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이 소망을 붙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입니다. 변함없으신, 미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